비혼으로서의 꿈꾸는 삶이 확고하게 있나요?
일단 서른 살 이내로 빡세게 살아서 내 집 마련하기?
저는 여행을 정말 혼자 자주 다녀요. 구애받지 않고 인생을 살고 싶어가지고.
딱 제가 추구하는
결혼을 하시고 싶은 입장에서는 비혼 어떻게 보여요?
이제 친구들도 다들 결혼을 하면 다른 친구들 만나기도 수월하지가 않고 그래서 좀 더 외로워지지 않을까 생각해요.
난 혼자가 좋아. 이런 생각만을 딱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 생각을 완전 바꿔버리고 싶진 않지만은 왜? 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결혼 전후로 제일 많이 달라진 점이 혹시 어떤 거예요?
제가 이제 가장이 되다 보니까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이 막 살짝 외로운 것도 좀 있고, 근데 이 모든 게 집에 가서 애들 얼굴을 보면 해결이 돼요.
아,
아, 어떡해. 근데 또 다시 다음날 다시 시작해요. 네, 도루마무.
혹시 결혼 전으로 돌아간다면 결혼을 한다 안 한다?
당연히 한다죠. 오. 몰랐으면 안 했을 것 같은데 오히려 네, 이걸 알기 때문에 무조건 다시 할 것 같아요.
오.
저도 그 말에 엄청 공감합니다. 다 포기하고 이제 애 낳고 몸에 흉터도 남고, 저는 저희 와이프한테 고맙죠. 그래서
특히 여자는 뭐 젊은 나이에 꾸미는 걸 좋아하는데 그런 걸 포기하고 오는 거니까 불합리하게 생각합니다.
주위에 이제 결혼하신 이제 언니분들 보면은 이제 첫째 낳고 이제 둘째 낳고 이러다 보면 일 안 하고 계시고 경력 단절이 확실하게 있긴 있고.
저도 전에는 그런 생각이 사실 컸는데 불합리가 완전 존재하지 않는다 이건 아니지만 좀 많이 개선이 됐다고 생각해요.
그럼 혼수 문제는 어떻게 하셨어요? 요즘 막 반반 이게 지금 완전 이슈인데.
저희 집에서 좀 도와줬어요. 집을 좀 도와주시고 뭐 안에 있는 가전이나 이런 거는 저희 와이프 쪽에서 해주고, 저는 여건이 둘 다 된다면 반반으로 딱 하는 게 뭐 나중에 혹시라도 다툼이 있으면 니네 집은 뭐 해주냐 이런 얘기는 안 할 수 있으니까 최소.
저는 뭐 딱 이렇게 반반을 해야 돼 약간 이런 쪽의 의견보다는 여건이 되는 사람이 좀 더 투자를 할 수 있지 않나, 우리의 미래를 위해.
저는 완전 반대라고 생각해요. 한쪽이 다 해버리면 만약에 이혼을 했을 시 한쪽이 완전 손해를 보는 거니까.
깔끔하잖아요. 한쪽에 다 가져갈 수 있고.
주변에 막 이혼 사유들 막 보니까 또 그렇게만은 또 아닌 것 같아요.
음...
제 걱정이 너무 많아요, 일단. 그래서 걱정이 너무 많아서 안 하는 것 같고, 근데 이제 해본 사람 입장에서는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뭐 그거를 강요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은 확실히 현실이고 책임감이 따라오기 때문에.
제가 생각해봤을 때 엠지세대는 독립적이기도 하지만 보여주려는 그런 욕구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에스엔에스만 봐도 약간 인정 욕구, 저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요.
요즘 그 비혼 가정이 비주류로 분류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그게 어른 세대들이 만든 뭔가 고정관념 같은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비혼주의는 요즘 점점 많아지고 있는 추세잖아요. 하나의 가치관이다, 좀 배려도 하고 <laughs> 그래주셨으면 좋겠다는 그냥. 저는 되게 멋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하지 못하고 마음먹지 못하는 일이기 때문에.
저는 완전 반대입니다. 환경이 사람을 만든다고 엄마, 아빠 이렇게 다 같이 있는 제대로 된 환경에서 자라야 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완전 이해를 못했습니다.
아이를 낳으면은 이제 책임져야 될 부분이 정말 많아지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무게감 때문에 비혼을 좀 지양하는 걸지도 몰라요.
제가 하나의 세계고 우주일 텐데 제가 그 아이한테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을지가 사실 자신이 없거든요.
아이의 삶도 중요하고 제 삶도 중요한데 서로의 밸런스가 중요할 것 같아요. 아이가 저를 닮았다면 어, 그렇게 간섭은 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낳아보면 진짜 달라요.
아, 진짜요? 아,
<laughs> 아이가 주는 행복이 정말 큽니다.
오.
네, 국회 방송 내용 중에서 어, 이공삼공 세대가 생각하는 출산 결혼에 대한 내용에 대한 어, 청년들의 인터뷰 형식의 영상을 함께 시청을 했는데요. 어, 청년들이 결혼을 계속해서 어, 이전보다 더욱더 꺼리는 세대가 되고 있는 이유가 뭘까 많이 어, 고민하고 해서 이런 프로그램을 국회에서 한번 만들어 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에 대해서도 뉴스나 또는 언론에 대해서 비혼 출산, 비혼 이런 내용들 정말 많은 어, 댓글이 달리고 또 청년들도 결혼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계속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어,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신 말씀에 대해서 먼저 순종하고 그 순종했을 때 얻어지는 기쁨에 대해서 더욱더 많은 분들에게 전할 수 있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 읽고 기도 제목 읽겠습니다. 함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아멘. 함께 기도 제목 읽겠습니다. 한국이 육십일 년부터 시행한 산아 제한 정책으로 생명을 경시하며 태아를 죽인 국가적 죄를 회개합니다. 교회 강단에서 성경적 생명 가치관과 낙태의 실체를 선포하게 하여 주소서. 낙태한 죄, 국가적 죄에 대한 회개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한국이 유럽의 정자은행, 비혼 출산, 난민 유입 허가의 흐름을 따르지 않고 자국민 가족 중심 출산 장려 정책을 속히 도입하여 결혼과 출산, 육아로 가정을 꾸리기 좋은 국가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 존중 사회가 되어야 저출산 문제를 극복할 수 있다는 본질을 모든 국민과 위정자가 깨닫게 하여 주소서. 태아를 낙태로부터 보호하는 법 제정에 한 목소리를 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서 성경적 가치관을 다음 세대에게 부지런히 가르쳐 낙태와 음란을 정당화하는 세상 풍조를 따르지 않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생육하고 번성하는 거룩한 세대가 일어나게 하여 주소서. 반려동물, 싱글라이프, 이혼가정, 육아문제 가정 방송 등 반가족주의를 부추기는 언론 미디어를 막아주소서. 거룩한 문화를 전하는 양질의 미디어와 콘텐츠 제작자를 세워주시옵소서. 네. 어, 언론의 대부분의 어, 소리들은 어, 세상의 가치관, 나의 하고 싶어하는 것들을 더욱더 부추기는 그런 내용들로 가득합니다. 우리가 어, 거룩한 방파제를 통해서 다 같이 모여서 외치고 또 각개전투하고 이런 거 너무 좋은데요. 미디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말로 어, 세상의 그 매력적인 미디어를 이길 만한 거룩한 문화를 선포할 만한 무언가가 있는지 어, 되돌아봤을 때 제가 생각하기에도 그런 부분이 참 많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기도로 어, 이런 부족한 부분들에 대해서도 하나님께 지혜와 능력을 구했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내가 어떠한 이득을 따지기보다 순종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세대가 더욱더 일어설 수 있도록 말씀으로 자녀를 부지런히 양육하고 교육하며 내가 먼저 그 말씀을 모른다면 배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알아가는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 제목 보시면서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앞에 주님의 말씀을 따르기보다 세상이 기뻐하는 것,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먼저 선택함으로 주님의 말씀을 어겨왔던 죄악을 회개합니다. 주님, 내가 하지 않았던 죄가 아니라 이 나라가 온 계속해서 지어왔던 낙태의 죄악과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왔던 죄악들이 쌓여서 지금의 나라를, 지금의 이 사회 문화를 만들어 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 세상에 미혹된 거짓된 것으로부터 지켜내기 위하여서 아버지의 자녀들이 지혜롭고 또 정말 실력 있는 주의 자녀들로서 마땅히 선포해야 할 때 선포하게 하시고 주님 거룩한 생명 존중의 문화를 더욱더 선포하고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로 가득합니다. 하나님, 가족주의를 무너뜨리고 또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게 만드는 것들을 더욱더 부추기는 그러한 문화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배움받지 못하고 세상의 것을 더욱더 탐닉하고 또 그것에 중독되어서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나의 심령 가운데 먼저 하나님 말씀보다 사랑하였던 것이 있다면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하여서 또 우리 다음 세대를 가르치기 위하여서 주님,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이 세상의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무너뜨리려는 거짓된 언론들로부터 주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생명 존중 가치관이 올바로 세워지지 않고서는 이 땅의 낙태가 끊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너뜨리는 행동들을 더욱더 선택하게 될 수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 다음 세대를 악한 문화와 또 미혹된 거짓으로부터 지켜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다음 세대가 이 악한 문화에 휩쓸려가지 않도록 우리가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마땅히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세우는 국가로 이 나라를 다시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이 나라의 거룩의 회복을 위하여서 생명을 지키기 위하여 정말 뱃속에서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하신 생명들이 정말 이 나라의 다니엘과 요셉과 같은 아이들이 뱃속에서 더 이상 낙태당하지 않고 이 땅 가운데 태어나서 이 나라의 거룩의 회복을 돕는 주의 다음 세대들로 안전하게 태어날 수 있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